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. 하지불안증후군은 수면장애 질환 중 하나로서 주로 밤에 다리에 감각 이상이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. 원인으로는 1차성과 2차성으로 구분되는데요. 원인 불명일 때는 1차성으로 말을 하는 거고 2차성의 부족으로는 철분 부족이 가장 흔합니다. 한의원에서는 크게 두 가지 치료를 하는데요. 경련을 억제해주고 또 진정시켜줘서 하지불안증후군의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탕약 치료가 있습니다. 그 탕약 안에는 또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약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침치료와 약침치료가 있는데요. 침치료는 또 하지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혈자리들을 취해서 침치료가 들어가고, 약침으로는 근이완을 시켜주는 약침들이 있습니다. 그 세 가지 치료를 함께 병행하시면 하지불안증후군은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. 보통 치료기간은 한 3개월 정도 걸리고요. 악화와 호전을 계속 반복했다가 점차 나아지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. 한의원에서도 하지불안증후군을 잘 치료하니까 한의원에서도 치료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